여백이 있는데, 자, 만약에 일계도함수만 따진다면, 아, 안 좋아. 자, 이것만 따진다면, 자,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이게 뭐지?
네.
미시적? 아니, 거시적? 거시적이지. 이렇게 멀리서 본다고 쳐봐. 거시적으로 보면 올라가. 올라가는 거 확실해. 근데 있잖아. 이렇게 미시적으로 보면 이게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가는지 아니면 이렇게 올라가는지 좀 더 정확하게 보자. 이게 바로 누구야? 오목과 볼록이에요. 근데 나는 오목 별로 안 좋아하고 아볼, 위볼. 자, 그래서 조금 더 뭐 하자고? 그래프를 정확하게 보자고. 알겠냐? 조금 더 그래프를 정확하게 보자. 이게 바로 이계도함수의 의의입니다. 다른 건 없고. 실질적으로 이계도함수를 안 그린다고 그래프의 개형이 틀린 거 아닙니다. 대세적으로 보면, 즉 거시적으로 보면 증가 맞아. 근데 어떻게 증가하냐? 이제 그게 궁금할 따름이니까. 알겠어요? 자, 여기 변곡점, 여기 중요한 얘기. 자, 이건 인문은, 인문 얘기에서도 많이 하죠. 뭐 소설에서도 많이 나오잖아. 뭐, 뭐 주인공의 뭐 이게 변곡점이었다, 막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 나오잖아. 변곡점. 자, 변곡점은 줄임말이에요. 뭐의 줄임말이에요? 자, 이게 왜 이거 <laughs> 영어식 문법인가? 이거 뭐라고 하지? 영어식 문법. 그, 그, 이거? 그, 뭐냐? 그거? 어쨌든, 한, 한국식은 아니야. 변곡. 이거 자체가 지금 한자야. 한자 어순은 영어랑 똑같잖아. 우리나라는 이제 주어, 목적어, 동사인가? 맞나? 어쨌든. 근데 이제 영어는 뭐야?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뭐 나오죠? 그래서 이게 이렇게. 그래서 곡변점 하면 또 이상하잖아. 그래서 변곡점. 그래서 곡선의 모양이 변하는 점이다. 그럼 곡선의 모양이 어떻게 변할 것이냐? 바로 아래로 볼록과 위로 볼록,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 즉 이런 식으로 볼록성이 변하는 모양, 변하는 점이에요. 자, 그래서 볼록성이 변하는 점이기 때문에 이거 프라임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투 프라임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즉 투 프라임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x축과 뚫고 나가야 그게 바로 뭐다? 변곡점이다. 이 뜻이야. 알겠냐? 밑에 열심히 써.
여기 보여요? 자, 그래서 변곡점의 판정은 이 프라임, 이 프라임 값이 영이고 좌우에서 부호가 바뀌어야 된다. 자, 그래서 그 밑에 여백이 조금 있으니까 여기다가 똑같아. 이번에 이 프라임이야, 이 프라임. 그럼 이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 바뀌었죠? 그럼 이게 바로 뭐라는 소리야? A에서 변곡점이라는 소리야. 그리고 어떻게 바뀐다는 거야? 위로 볼록에서, 아, 아래로 볼록에서 위로 볼록으로 바뀐다는 얘기야. 이 프라임이. 자, 이렇게 되면 얘 또한 변곡점이지? 뚫고 갔으니까. 이 프라임 그래프야, 이젠. 자, 이런 식으로 튕기면 된다, 안 된다? 이 프라임이. 뚫고 가야지 변곡점이야. 뚫고 가야지 변곡점이야, 이 프라임이. 그럼 이거 어디, 뭔 얘기랑 또 똑같아. 맞아요. 자, 그래서 변곡점은 결국에 이 프라임 그래프가 뚫고 가야 변곡점이기 때문에 일 계도 함수, 즉 f 프라임 x의 극대극소가, 거기 극대극소 아니야. 에프엑스 극대극소 아니야. f 프라임, 즉 도함수의 극대극소가 곧 뭐야? 변곡점. 그럼 결국에는 두 번 미분까지 안 해도 도함수만 정확히 그려서 누구만 잘 찾아도, 그거 그래서 이제 극대극소만 잘 찾아도 어때요? 해결할 수가 있어. 근데 그건 진짜 일부야. 어쩔 수 없이 변곡점은 해야 돼. 해야 돼. 근데 자, 여기도 이제 방학이 아니니까 바로 얘기를 하면, 지금 한 번 미분한 것도 개같았잖아요. 두 번 미분해서 또 그걸 그림까지 그려야 되는데, 원래 변곡점 한다면 근데 안 해도 되죠. 변곡점 만약에 물어보면 두 번 미분만 하면 돼요. 즉 그래프까지 필요 없어. 그럼 어떻게 하느냐? 정해줘. 그냥 정해줘. 자동으로 정해줘. 다음 시험, 다음 시간에 할 건데, 다음 시간 얘기를 들어보면 알 거야. 자동으로 결정이 돼. 진짜 이게 변곡점인지 아니면 가짜 변곡점인지 자동으로 결정이 될 거야. 걱정하지 마. 즉, 그 값을 찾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두 번 미분해서 영이 되는 방정식을 풀어야 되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위치만 딱 파악할 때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즉, 두 번 미분 안 해도 알 수 있어. 알겠냐? 자, 그래서 이거, 아, 저, 저, 그, 앞에 그 얘기 했었지? 이걸 젠센 부등식이라고 하고, 자, 뒤에 또 있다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그, 이게 무슨 뜻이야? 함수가 접선보다 항상 더 크면 아래로 볼록하다는 뜻이고, 함수가, 함수가 접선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하다는 뜻이지. 이거는 솔직히 너무 잘 그려놔서 어때요? 딱 보면 알죠? 무슨 내용인지. 그래서 딱히 무리가 없는데 밑에가 좀 어려워.
자, 그래서 이, 이게 이제 위에 게 이제 젠센 부등식 변형이고 이게 진짜 젠센 부등식인데, 자, 이게 어떤 오목과 볼록성, 즉 아래로 볼록과 위로 볼록성을 갖는, 즉 이계도 함수를 갖는 어떤 함수에서 어떤 함수에서 무조건 성립하는 절대 부등식입니다. 자, 이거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렇죠. 함수값의 평균. 얘는 두 점의 x값의 어 맞아. x값의 평균의 함수값이야. 즉 x값의 평균의 함수값이야. 자, 밑에 그림을 보면은 당연히 알 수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아래로 볼록한 함수에서 있잖아. 그 위에 두 점을 잡았을 때 말이야. 아, 왜 이렇게 길어. 자, 위에 두 점을 잡았을 때 말이야. 자, 내 말 맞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선분을 한번 그어 보겠어요. 자, 그럼 여기 선분을 그어서, 자, 이 만나는 점이 곧 뭐겠어? 중점이 곧 뭐겠어? 바로 함수값의 평균이 되겠죠. 아이고, 씨, 다시 손이 떨려갖고 직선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아, 됐다. 됐지? 자, 그럼 이제 이 값의 중점이죠, 이거. 여기. 그래서 그 중점에 뭐야? 함수값. 함수값이니까 함수 위에서 찾는 거야. 그럼 이제 장애인이 아니면 누가 위냐? 이 소리. 빨간 점이 위에요? 아니면 파란 점이 위에요? 자, 연두색이 위에야? 아니면 빨간색이 위야? 그래서 아래로 볼록합니다. 반대면. 됐어요? 자, 그래서 이제 얘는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의 다른 표현인데요. 두 번 미분 안 하고 여기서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변형을 시키면 이게 중점이 아니라 내분점이 될 수도 있어요. 자, 옆에 여백 많으니까, 자, 중점이 아니라 뭐가 될 수도 있다고?
자, 이런 식으로 내분점으로 줄 수도 있다고. 알겠냐? 아무 상관없어. 즉, 이런 형태의 식이 보이면 다 아래로 볼록입니다. 알겠나요? 즉, 왼쪽 좀 긴 식이 더 크면 아래로 볼록, 반대면 이거 하나만 외우면 되지. 알겠냐? 꿀이죠? 같으면 같으면 그렇죠. 정확합니다. 같으면 직선이야. 자, 그래서 이 중 가장 편한 방법을 생각해 보라는데 생각해 봤냐? 자, 아래로 볼록과 위로 볼록 판정하는 여러 가지 지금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일 편한 건 누구야? 네, 그냥 속 편하게 두 번 미분하는 게 사실은 제일 편해요. 근데 내가 왜 이걸 써놓은 거야? 나오니까. 자, 내신에서 특히 삼 번 제일 많이 물어봅니다. 삼 번 엄청 많이 물어본다고. 기역, 니은, 디귿에서 갑자기 생뚱맞게 나오는 보기 중에 하나야. 근데 외우긴 쉬우니까 꼭 알아두세요. 자, 혹시 이 번과 삼 번 증명 가능한 사람은 한번 해봐. 여백이 부족해서 너희들한테 맡기겠어. 자, 그리고 이것도 전에 얘기했던 건데, 자, 이게 무슨 소리냐 봤다. 한번 생각해보자. 자, 어떤 임의의 점 P라는 점이 있어요. 여기 A, B라고. 응? 음. 자, 이러한 함수가 있다고 치자. y는 에프엑스라는 이러한 함수가 있대. 그럼 이제 여기서 있잖아. 접선을 접하지 그을 수가 없네. 왜 없어? 접선을 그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지금? 왜 없어? 그래서 접선의 개수만 알, 알아도 어때요? 함수의 모양을 알 수 있어요. 자, 위로 볼록하기 때문에 접선이 영 개일 수밖에 없어요. 이거 심화편이지, 이런 것들. 자, 이런 식으로 아래로 볼록했을 때는 몇 개 그을 수 있어? 그렇지. 즉, 두 개 이상 그을 수 있지. 즉, 그을 수 있다고.
자, 그래서 일반적인 접선의 개수만 알더라도 이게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 파악을 할 수도 있어. 그 밖에 어떤 임의의 점에서, 어? 어. 어, 그래서 이거, 아이씨, 요새 너무 잘 까먹는데. 아, 이거 대학교에서 한 건데. 대학, 대학까지가 오래돼서, 아우. 아우, 씨. 뭐 있어, 있어, 그런 게. 어, 있어. 너네, 내, 내후년에 가서 <laughs> 있어. 자, 그래서 이 접선의 개수가, 이, 이거 얘기하는 게 있는데, 이거를 이제 토대로 문제 낸 게 몇 가지 있었어. 이천십 년 정도에 이제 나온 적이 있었는데, 이천십이 년인가? 뭐 그렇게 해서 되게 오래전에 나온 적이 있었는데, 음, 그때 삼십 번 문제여서, 그러니까 제일 어려운 문제라고 했던. 그래서 다 하니까 하는 거야. 아니, 뭐라고 하는데 까먹었다, 나 지금. 음, 그래. 뭐 그래요. 아, 그럼 연습이나 좀 해볼까? 자, 밑에 여백 많으니까 한번 연습이나 한번 해보자. 자, 그래서 이런 거는 어떻게 하냐면 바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자, 이게 위로 볼록하고 아래로 볼록하지? 즉, 이걸 우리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삼차 함수는 아니야. 그렇게 생겼지. 자, 그럼 변곡접, 변곡선에서 이런 식으로 접선을 긋게 되면 이렇게 뚫고 갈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럼 어떤 점이 여기 있다 이거야. A, B가. 접선 몇 개 그을 수 있나요? 그렇죠. 어디에? 어디에? 즉 반대편에 하나밖에 못 그어. 즉, 이 위로 볼록 쪽에서는 접선을 그을 수 있다 없다? 그렇지 않아요? 아, 다시. 야, 여기부터 하자. 야, 그럼 이 점에서 접선 몇 개 그을 수 있어? 네, 딱 하나지. 자, 여기는 접선 몇 개 그을 수 있어? 얘 하나랑, 그치, 이쪽 하나 해서 두 개. 그럼 이쪽도 마찬가지겠죠. 두 개. 그럼 여기서는 몇 개 그을 수 있어? 방금 봤지? 한 개. 됐어요? 아니, 저기 됐냐고. 자, 그 다음에, 그, 어디냐? 어디 영역하면 되냐, 이제. 아, 여기, 여기에서 할까? 자, 여기서 몇 개 그을 수 있지? 제발, 제발.
여기요? 여기요?
하나,
저기도 있지롱.
세 개.
네, 세 개야.
아,
알았어? 자, 이렇게 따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세 개 그릴 수 있어. 알겠냐? 그럼 여기랑 대응이 어디야?
네,
이쪽도 몇 개?
네,
여기 한 개면 여기도. 그 곡선 위에는 자기 자신 하나랑, 그리고 또 얘 어디서 그어? 저쪽에 하나, 두 개. 자, 이런 식으로 봐봐. 어떤 함수의 개형을 접선의 개수로도 표현할 수가 있다고. 이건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사실 우리가 거꾸로 갔잖아. 사실 실질적으로 아, 미안. 함수 개형 그, 나 오늘 진짜 한 끼도 안 먹었는데. 어제 너무 많이 먹었어. 근데 왜 이래? 자, 우리가 함수의 개형 그리기가 더 쉬울까? 아니면 접선만 딱 구하는 게 쉬울까? 잘 생각해봐. 개형 그리는 게 쉬운가? 아니면 접선만 구하는 게 쉬운가?
네,
어지러워. 자, 접선 그리는 게 쉬워. 자, 그래서 야, 만약 함수 존나 복잡해봐. 한 열 개짜리 막 더하고 빼고 곱하고 막 지랄라 해봐. 할 수 있냐고. 자, 그래서 이, 이건 심화편이니까 이런 식으로 곡선의 오목과 볼록에 의해서 접선의 개수도 유추할 수 있는 거야. 알겠어? 또는 접선의 개수, 개수, 개수를 가지고 곡선의 오목과 볼록을 유추할 수도 있는 거고. 알겠냐? 근데 우리는 대학생이 아닌 고등학생이기 때문에 개형을 먼저 그려놓고 그 다음에 접선의 개수를 생각을 해, 보통. 알겠어요? 자, 그럼 아까 내가 오목과 볼록 두 번 미분하는 게 항상 편하다고 얘기를 했죠.
예.
그렇지 않아요? 합시다. 자, 한 번 미분하면, 두 번 미분하면,
알겠습니다.
자, 그럼 몇 차 함수 그리면 돼?
예.
절편 얼마? 위로, 아래로, 아래로. 왜? 마이너스잖아? 그럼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니까 x가 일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아래로
네. X가 일보다 크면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위로
아우, 쉬워. 자, 이 번도 똑같이 한 번 미분하면, 두 번 미분하면.
됐어요? 자, 그럼 여덟 칸 그려야죠. 야, 마이너스 이 사인이야. 내 말 맞아? 그럼 뒤집어서 그리면 되죠. 아, 그리고 이게 변곡점.
네.
이것도 변곡점 얼마?
파이.
음. 자, 그럼 얘는 영부터 파이까지.
일오.
네? 어, 맞다고, 맞다고. 위로 볼록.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 아래로 볼록. 됐죠?
예.
자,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숙제.
네, 그냥
그거 문제. 한국말 들어. 아, 옆구리 아파. 자, 사 번 봅시다. 자, 사 번 보면 변곡점이 있는지 조사하고 변곡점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 네.
이거는
자, 한 번 미분하면,
팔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백
한 번 더 미분하면,
이백
자, 얘는 뚫고 가는지 있는지 확인할 필요가 전혀 일 차 함수인 거.
네. 없어요. 일 차, 일 차 일.
그렇죠. 그래서 에프 일 이게 바로 뭐다?
변곡점.
근데 저번 시험에 많이 얘기했지, 일 학기 때 이런 거. 삼 차 함수 항상 대칭점 있다고. 그게 곧 뭐야? 변곡점이죠. 원래 여기서 나오는 내용들인데 미리 갖다 쓴 거지. 자, 이제 이 번 봅시다. 자, 이 번을 이제 잘 보세요. 어떻게 하는지. 자, 내가 아까 분명히 변곡점 같은 경우는 두 번 미분해서 두 번 미분한 그래프를 그려서 X축과 뚫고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그걸 확인하라고 했는데, 자, 아까 내가 분명히 또 어떤 얘기를 했냐면 변곡점이 있는지 없는지는 한 번 미분해서도 알 수 있다고. 자, 이제 한번 봅시다. 잘 봐요. 자, 일단 한 번만 미분합시다. 그건 해야지.
이엑스 마이너스
어우, 갑자기 여기가 아파. 자, 그럼 통분. 자, 그럼 얘는 부호 변화 이렇게 하네, 이렇게.
아니, 위에 있는 거.
그럼 누구만 그리면 돼?
네. 이거 허리 꺾인 거는 다 구할 줄 알죠? 이게 누구의 그래프야? 자, 이게 f'의 개형이야. 자, 그럼 이 값은 얼마 되는 거야? 이게 영 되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그냥 알파가 있다고 할게, 그냥. 자, 야. 자, 알파가 있다고 할게, 그냥. 알겠냐? 자, 그럼 알파가 있다고 가정할게. 아, 물론 계산할 수는 있지만은 안 한다고. 있다고. 있잖아, 하나가. 알겠냐? 그럼 여기서 이게 무슨 값이라고? 극대야, 극소야? 아우. 극소. 극소면 이런 모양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네, 맞아요?
예.
자, 그럼 극소니까 이런 모양이 나오고 여기선 계속 어때? 올라오고 여기선 계속.
네.
그럼 이 개형 자체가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에프엑스 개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 즉 극소 하나만 나타나. 그럼 더 이상 변곡점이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즉 이 번은 변곡점이 있다, 없다? 알겠냐? 또는 F'의 극대, 극값이 없기 때문에 변곡점이 있어, 없어? 없는 거지. 알겠냐? 그럼 진짜 확인을 해볼까? 정말 두 번 미분해서. 자, 얘는 이제 분리를, 아, 여기 분리해 놓은 거예요. 자, 그럼 한 번 더 미분하면
플러스
x 세제곱분의 이지.
세제곱분의
어. 자, 그럼 이게 영이 되는 값이 있긴 있겠죠? 아니, 그러니까 계산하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일이 있긴 있겠죠? 그죠? 근데 보자. 얘 그림 그려보자 그랬지? 아까. 오케이? 자, 얘도 통분하면 아니야, 그냥 그 그렸다 치고 그냥 그렇게 하자. 자, 그럼 얘가 마이너스 영이 되는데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값, 살짝 작은 값 한번 여기다 대입을 해봐. 영은 못 넣어, 분모 때문에. 자, 살짝 작은 값 넣어봐. 마이너스 일보다. 너무 작잖아. 너무 작잖아. 자, 마이너스 한 일 점 일 정도 넣어봐. 음수야, 양수야?
저기요, 마이너스 일에서 영 되는 값을 지금 찾고 있잖아. 자, 마이너스 일보다 살짝 작은 값을 한번 넣어보자고. 양수야, 음수야? 자, 그럼 마이너스 일보다 살짝 큰 값을 넣어보자. 영은 또 못 넣어. 그 마이너스 일보다 살짝 큰 거. 그럼 얘가 음수야, 양수야? 어, 그럼 부호 변화 있는데? 그럼 이게 뭐야? 예?
모수.
내가 뭐 잘못했나? 어, 변곡점 없는데? 아, 아, 그래. 둘 다 양수죠, 그래서. 그죠? 어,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 자, 그래서 변곡점 없어요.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결론은 변곡점은 극대와 극소 사이에서 있어야 돼, 무조건. 그래야 변곡점이 있는 거지. 자, 물론 여기 올라가면서 이런 변곡점이 있을 수는 있어요. 있을 수는 있어요. 그렇다면 여기 이 부분에서 뭐가 있어야 돼? 극대 극소가 있었어야 돼. 알겠느냐? 알겠느냐? 음, 그래. 그래서 이거는 어차피 다음, 다음에 하는 그래프의 개형. 이 다음 파트가 그래프의 개형이지. 이거 풀세트로 그래프의 개형을 한 다음에 하면 조금 더 좋아. 자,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은 뒤에 하고 하자. 요거. 다음 시간에 할 게 이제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는 방법인데, 뭐 살짝 뭐 소개를 하자면, 이렇게 확인해야 될 게 되게 많아. 이걸 다 확인해야 그래프 하나를 그리는 거야, 이제. 핵극혐이죠? 그래서 최대한 안 하고도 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이건 해야 돼, 그냥 어쩔 수 없어. 자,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네.